얘기해 줄게요. 그러니까 주어진 이 트랜지스타의 특성이 베타는 120, 그 다음에 베이스와 emitter 사이에 on 됐을 때 전압은 0.7V, early voltage는 80V다 라고 뒀을 때, 그 다음에 안정된 바이어스가 되기 위해서 R1과 R2 값을 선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선정이 끝나고 나면은 AC 해석으로 넘어갔을 때 여기서 들다본, 요 점에서 들다본 출력저항 R0 값은 얼마 있냐? 그 다음에 이 주어진 회로의 cutoff frequency, low frequency 영역에서 구해지는 cutoff frequency는 얼마 있냐? 그러니까 pole점이 어디에 있느냐를 찾아라는 거죠. 그 다음에 low frequency 영역이니까 FL이니까 트랜지스타 내부에 들어있는 capacitor는 고려를 안 해도 됩니다. 자, 그럼 먼저 요거부터 구하겠어요. 안정된 바이어스. 자, ICQ가 1mA니까 IBQ는 얼마가 돼야 되냐면은 베타분의 ICQ가 돼야 돼요. 그쵸? 근데 베타가 얼마냐면은 120이라 그랬으니까 1에서 120을 나눠. 그러면은 8.3 마이크로 암페어가 돼야 돼. 자, 8.3 마이크로 암페어가 이렇게만 흘러가면 됩니다. 딴 건 다 다른 조건 필요 없어. 하여튼 베이스에 흘러가는 전류가 8.3 마이크로 암페어가 흐르면 되는데, 그러면 이 branch 흐르는 전류하고 이 branch 흐르는 전류를 조절해서 일로만 빠져나가게 되니까 여기 흐르는 전류와 여기 흐르는 전류의 차가 8.3 마이크로 암페어가 되면 돼. 자, 그러면은 100 마이크로 암페어를 공급을 해서 91.7 마이크로 암페어를 밑으로 빼나가도 8.3이 되는 거고, 20 마이크로 암페어를 공급을 해서 11.3 마이크로 암페어를 빼나가도 8.3이 나가는 거고. 그렇죠? 그러면 답이 무수히 많죠. 무한개만큼이나 많아. 그러면은 자, 조건을 한번 보죠. 얘가 너무 적게 흘러. 많이 흘러. 그러니까 얘가 흐르는 전류가 100 마이크로 또는 200 마이크로 암페어를 흘려서 얘 나머지 이 성분 말고 나머지 성분을 일로 가게 되면 전류가 많이 흐르는 거니까 R1하고 R2의 저항값이 작아지죠. 작아지면은 입력 저항이 작아져서 사실은 여기에 지금 저항이 없는데 저항이 여기 RS라는 저항이 항상 달려. 전원을 연결하면. 지금은 그 effect를 안 보겠다고 안 달하는 거니까. 그래서 너무 작아지면은 인가되는 전압이 RS에 다 걸리고 실제 앰프로 들어가는 저항은 작아진다. 그 다음에 너무 크면 R1하고 R2가 너무 크다는 것은 뭡니까? 전류가 안 흐른다는 거죠, 거의.
그러니까 여기 전류가 안 흐르게 만든다고. 그러면 외부에서 탄 노이즈에 굉장히 약해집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안정된 바이어스를 잡는다는 것은 여기에 흐르는 전류와 비슷하게 흘러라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 흐르는 전류하고 여기 흐르는 전류를 비슷하게 만들고 여기 그걸 합해서 얘가 흐르는 거니까 어떻게 만냐면은 얘를 20 마이크로 암페어 정도 흐르게 만들고 여기가 11.7 마이크로 암페어 흐르게 만들면 뭐 오다가 비슷하지, 그죠? 이렇게 만들어라는 뜻이에요. 그렇게 하면은 자, 여기가 1밀리암페어가 흐르니까 여기가 4V가 걸립니다. 그죠? IC가 1mA니까 IE도 거의 1mA로 보면 여기가 4kΩ이니까 4V 걸리고 여기에 0.7V 걸리니까 여기에 걸리는 전압이 4.7V야. 그러면 여기 걸리는 전압은 얼마야? 12V에서 4.7을 빼면은 8. 아니지, 7.3V가 되죠. 그쵸? 따라서 R1은 7.3V 나누기 1mA, 20마이크로암페어니까 얼마 되죠? 365km. R2는 걸리는 전압이 4.7V, 흐르는 전류가 11.7 마이크로암페어, 400km. 이렇게 저항을 달면 안정된 바이어스가 된다. 그 다음에 이제 GM이 얼마냐? VT분의 ICQ죠. 그쵸? VT가 26mV고요. 지금 안 주어졌지만은 VT가 1mA니까 38mMho. R0는 1mA ICQ분의 VA니까 80V 나누기 1mA 해서 80kΩ이 돼요. R파이는 베타 나누기 GM 하니까 120 나누기 38은 3.2kΩ 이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 이제 AC 해서 자, common collector니까 컬렉터 단자가 그라운드, 입력이 베이스, 출력이 emitter. 그래서 베이스와 emitter 사이에 R파이가 있고 V파이가 있고 컬렉터에서 emitter에 GM V파이가 있고 R0가 있고요. 그 다음에 RE가 있고 RL이, CC가 있고 CC2가 있고 RL이 달려있는 이러한 모양. 그 다음에 여기에서 R1, R2의 병렬 값이 있고 여기가 C 무한대가 있고요.
자, 이거의 의미는 뭐냐 하면은 C 무한대라는 것은 C가 매우 매우 커서 우리가 관심 있는 주파수 어느 영역이든 관계없습니다. 어떠한 주파수 영역에서도 얘가 갖고 있는 임피던스는 거의 제로다. 단 그러면은 그냥 숏서킷 하면 되는데 숏서킷 하지 않는 이유는 DC에 대해서는 오픈을 쓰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DC 해석할 때는 얘를 끊어서 이쪽에 전원 쪽을 생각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AC 해석할 때는 무조건 숏서킷으로 보라. 그것이 의미가 C 무한대라는 의미입니다. 자, 이 회로에서 FL을 찾아내는. 그러면 pole점의 위치만 찾아내면 됩니다. 그래서 CC2 곱하기 RCC2 분의 1을 구하면 돼. 자, RCC2는 여기서 이렇게 들다 본 저항이에요. 그러면은 이렇게 들다 본 저항에다가 이렇게 들다 본 저항을 더하면 돼. 그러니까 이 전체의 저항 하고 얘하고 직렬 연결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RL 플러스 이렇게 들다 본 저항은 얘 저항, 얘 저항, 이 저항하고 이 전류원 때문에 이쪽에 있는 이 저항의 1 플러스 베타 배로 나눠지지. 그렇죠? 이건 앞에서 구했을 거예요. 그래서 R0와 R2와 1 플러스 베타 분의 R5 플러스 R1, R2 4kΩ 더하기 여기 얼마냐면 R2와 R1과 R2의 병렬값 365와 400의 병렬값은 190km. 얘가 190km입니다. 190km에다 R5가 3.2km 나누기 1 플러스 베타. 요 전체가 1.6km가 됩니다. 1.6km, R2가 4km, R0가 80km. 이게 1.12km 하고 4km니까 5.12km이 됩니다. 전체적으로.
따라서 P는 5.12kΩ 곱하기 CC가 얼마냐면은 CC2가 2 마이크로패럿이라고 그랬으니까 2 마이크로패럿 분의 1. 5.12 곱하기 2는 10.2의 역수 98 radian per sec. 따라서 FL은 2파이분의 P니까 나누기 2 나누기 15.5Hz 이렇게 15.5Hz 이상에서 사용되는 그러한 증폭기다 라는 뜻입니다. 자, 이 주어진 회로의 증폭, 보데 선도는 98 radian per sec예요. 그래서 20dB per decade로 오다가 midband에게 flat한데 요 값이 얼마냐는 거예요. 그러면 이 여기서 얘가 short circuit, 얘가 short circuit일 때 gain이 바로 요 점에서의 크기가 됩니다. Midband에서의 gain. 그럼 얘는 의미 없고요. 이 전체 저항이 R0, RE, RL하고 R파이하고 관계되는 게 걸리는 전압이니까 V0하고 VS의 B는 앞에서 구했습니까? 1 플러스 R파이 플러스 1 플러스 베타의 R0, RE, RL 분의 1 플러스 베타의 R0, RE, RL. 얘가 3.1km 맞죠? 알파가 3.1km죠? 플러스 얘가 80km, 4km, 4km. 2km의 역수 더하기 80의 역수 는의 역수 10.95. 얘가 1.95km고요. 거기다가 1 플러스 베타니까 곱하기 121 236km 분의 236는 0.99. 거의 0dB가 되네. 1이니까. 0.98은 뭐 1이나 마찬가지. 이게 주어진 회로가 뭡니까? Emitter follower죠, 그쵸? Emitter follower니까 당연히 gain이 1에 가깝다.